이거를 400번 저어야 된다고. 인간 믹서기. 이게 400번 저어도 안 될 것 같은데. 믹서기로 한번 갈면 되는 거 아니야? 아, 누가 유행시킨 거야 이거? 아, 팔 아파.
이거 녹여야 돼, 이거.
커피를 다 부실까? 제가 주문한 거는 올리브 치아바타, 미니 양배추, 혼합 과일, 부라타, 바질 페스토, 팔미까레, 팬케이크 만들어 먹으려고. 그리고 이게 정말 인기라 그래가지고 이거는 이따 동생 가게 가서 같이 해 먹을 거예요. 계량컵을 하나 주문을 했어요. 진짜 크네요. <laughs> 지금 솔직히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 클 줄 몰랐는데. 안에 치즈가 들어있구나. 아, 이거 맛있다. 나? 어떤 거? 아, 저 이거 발랐거든요. 와, 이거 색깔 진짜 예뻐요. 이게 이제 cool tone, warm tone 있으면 저는 쿨 톤에 속하는데 누디한 이런 립 색깔은 저한테 좀 안 어울리거든요. 얘는 이제 베이스로 바르려고 산 건데 진짜 무난무난 이거 쓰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오버립으로 발라도 이런 색깔들은 더 이쁘니까 괜찮아요.
를 타실 때에는 앞사람과 충분한 거리를 유지하여 주세요. 둘째, 냉장 주사기나 모닝워터 끝부분을 닫을 때.
저는 지금 집에 들어왔고요. 헛개 홍삼수랑 이게 한 달치예요. 한 달치 구매를 했고, 제가 지금 기존에 먹고 있었던 거는 홍삼 마스터. 이것도 괜찮았었는데 이제는 이걸 다 먹어서 요즘에 달고나커피가 하도 유행이어서 지금 요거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 일단은 요거 설탕 하나랑 꼭 카누 이거 하나랑, 아, 물! 물은 얼마큼 넣어야 되지? <laughs> 종이컵 한 컵인가?
너무 많지 않아요?
아, 그런가? 일단 이거 하나를 넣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물 조금 엄청 넣었죠.
아, 숟가락 기준으로 이렇게 넣는 건가? 아이고, 아이고.
그 정도만 넣어도 될 것 같은데?
이게 달고나가 된다고? 이거를 400번 저어야 된다 그러던데. 근데 400번 저어도 안 될 것 같은데. 진짜 이거 믹서기로 한번 갈면 되는 거 아니야? 아, 누가 유행시킨 거야 이거? 어? 근데 색깔은 뭔가 변한 것 같은데? 지금 양이 적으면 젓기가 힘들다 그래서 한 개씩 더 넣을 거예요. 어? 벌써 달고나가 된 것 같은 느낌. 커피를 다 부실까? 커피가 왜 안 녹지? 되네. 한 봉지씩 더 넣었어야 됐나 봐.
예?
여기까지만 이제.
이제 됐어요? 오, 이거 너무 많지 않아요?
우유를 너무 많이 따랐나?
만,
우유를 너무 많이 따랐나?
만든 거야 두 배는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반을 다시 따랐어. 아, 이쁘게 하려고 그랬는데. 일단은 완성했습니다. 이거를 저어야 돼요. 자, 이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맛있다. 이 노력 때문에 그런가 더 맛있네. <laughs> 표정이.
되게 부드럽다.
맛있다.
부드러운.
성공적. 날이 이제 점점 좀 풀리는 것 같아가지고 출근은 뭐 택시를 타고 하겠지만 이제 퇴근은 날 좀 풀리면 이제 걸어서 집에 오거든요. 그래서 그때 이제 드리려고 구매를 했어요. 이건 왠지 망한 것 같아. 이렇게 붙였습니다. 알면은 귀엽죠? 저는 오늘 BHC의 골드킹 윙이랑 뿌링 치즈볼 주문을 했습니다. 와, 진짜 맛있어요. 이게 그 교촌의 허니콤보랑 맛이 비슷하다고 하는데 진짜 맞아요. 근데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이렇게 안에 들어있거든요. 근데 이 안에 들어있는 잼이 정말 맛있어요. 진짜 상큼해요.
What are you saying? Not the time or the place, baby, it's not right. It's not right, no. Going insane. Got a problem to fix, can we face tonight?
이건 왠지 망한 것 같아. 망했어.
Baby, you're worth the fight. Baby, you're worth the fight.
Baby, you're worth the fight. Why you playing? No rhyme or reason, oh, it's not fair. It's not fair, no. You said you were staying through the winter season, but you're not there. You're not there, no. No way, though.